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지금 아주 부끄러운 메이크업이 되지 않은 상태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것이 이동 중에 차 안에서 메이크업 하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정말 평소에 이런 준비물을 바리바리 싼 채로 타는 것과 같은 바로 그 모습으로 지금 차를 탔거든요. 뭐 이렇게 저렇게 챙기다 보면 메이크업을 완벽하게 끝내고 차에 타기란 거의 불가능해요. 약속 장소로 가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는 시간을 <laughs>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어, 이동 중에 메이크업을 하려면 가장 중요한 건 메이크업 파우치를 잘 싸야 된다는 거예요. 집안에서는 뭐가 없으면 다른 걸로 대체할 수도 있고 그런데 일단 메이크업 파우치에 안 가져오면 그건 그냥 끝이에요. 그냥 못하는 거예요. 그날 립스틱을 안 가져왔다. 그러면 그냥 입술은 그냥 이 상태로 <laughs> 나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음, 여러 가지 돌발 사항이 있을 수도 있지만, 나 근데 립스틱을 안 가져온 것 같아. <laughs> 나 근데 립스틱을 안 가져왔어. 이건 정말 리얼한 상황입니다. 늘 이런 식이에요. 오늘은 제가 촬영한다고 그래서 챙긴다고 <laughs> 챙긴 건데 이런 식이에요. 뭐 늘 그래요. 다 가지고 오는 날은 잘 없더라고요. 인생이 다 그래요, 여러분. 그쵸? 자, 이동 중에 하는 메이크업의 가장 특이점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무언가 없다는 점이에요. 파운데이션, 쿠션 둘 다 가져오지 않습니다. 쿠션만 가져왔고요. 여기는 뭐 물 먹인 스펀지, 뭐 스파츌라 이런 거 없습니다. 쿠션에 스펀지 하나로 다 할 거예요. 평소에 컨실러를 쓰는 부위보다 더 많은 부위에 컨실러를 찍어 발라줬어요. 왜냐면 파운데이션이 없으니까 요 쿠션으로 피부 표현을 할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속력과 커버력을 높이기 위해서 컨실러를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도포를 해줍니다. 듀러로 속눈썹을 찝어줍니다. 아, 차가 흔들리지만 요럴 때 이제 눈 잘못 집어서 눈물 줄줄 나면 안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차의 진동이 느껴질 때는 찝지 말고 이렇게 가만히 갖다 대고 붕 하면서 갈 때 있죠. 일정한 속도로 달릴 때 움직임이 덜할 때 이렇게 움직임을 저는 주는 거예요. 제가 애정하는 요 아이 프라이머 이걸로 톡톡 눈두덩이에다 해줄 거예요. 음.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면서 중간중간 곁눈질로 신호와 도로 상황을 좀 살펴줘야 돼요. 그래서 여기서 좀 꺾을 것 같다. 그럼 잠깐 기다립니다. 아니면 흔들려도 상관없는 걸로 해요. 예를 들면 이런 거, 이런 거 이렇게 피부 표현 이런 거는 커브를 돌거나 좀 울퉁불퉁한 데 가도 괜찮거든요. 섀도우도 뭐 여러 가지 안 가져왔어요. 하나의 베이스부터 포인트까지 다 해줄 수 있는 걸로 하나만 갖고 왔습니다. 베이스를 해줘요. 이런 베이스 아이 메이크업 이런 거는 그냥 흔들리는 차 안에서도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중간 톤으로 쌍꺼풀 라인을 메워주는. 근데 정말 의외로 이동 중에 메이크업 하는 게 편한 곳은 고속도로예요. 고속도로. 그쵸? 여러 가지 돌발 사항이 별로 없고 커브나 뭐 방지턱이나 신호나 차가 급격하게 움직이는 그런 상황들이 덜하기 때문에 고속도로가 메이크업하기 참 좋습니다. 네, 라이너는 섣불리 라이너 할 차례가 됐다고 눈에 대지 마시고 <laughs> 도로 상황을 좀 살펴주셔야 돼요. 신호가 빨간불 될 것 같으면 그때 제일 좋지만 그게 아니라 뭐 요 정도 일정한 속도로 갈 수 있다 그러면 그때 시작을 해주세요. 길게 이으면 안 돼요. 길게 이으면 이렇게 찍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콕콕콕콕콕콕콕콕콕 콕콕콕콕콕콕콕 해주고 요걸 자연스럽게 스머지 해주고 라인을 매끈하게 만드는 건 이따 빨간불에서 하면 돼요. 여기에 요 제일 어두운 섀도우 있죠? 점으로 콕콕 찍어놨던 아이라인을 이렇게 문지르면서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거예요. 마치 그라데이션을 주는 것처럼 이렇게 눈썹을 그려봅니다. 눈썹을 한번 빗어주고 세게 한 번 하는 것보다 여러 번, 다섯 번 한다 이런 느낌으로 손에 힘을 빼고 끝을 잡고 살살살살살살 해서 채워주는 거예요. 이 움직이는 차라는 것은 제가 타깃으로 한 그 위치에 색조를 올릴 수 없다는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힘을 줘서 세게 하면 그게 뭐 눈썹이 많이 뭉쳐있는 자리에 그게 색칠이 됐을 때 굉장히 짱구 눈썹이 한 번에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다섯 번에 나눠서 한다 생각하고 살살살살살살 이렇게 눈꼬리 부분에 라이너를 할 건데 조금씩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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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살살. 네, 빨간불이 아니라면 아쉽지만 쉐딩을 해줍니다. <laughs> 그래서 네. 또 초록불인 거야. 그래, 그럴 수 있지. 자, 그러면 여기서 <laughs> 하이라이터를 합니다. 자, 여기 하고 코하고 눈썹뼈 블러셔예요. 크림 블러셔인데, 자, 저는 손가락으로 블렌딩 해주면 되기 때문에 초록불이라서 마구 차가 흔들릴 때도 해주실 수 있습니다. 아까 제가 립스틱을 안 가져왔잖아요. 이 블러셔로 <laughs> 입술에 칠해볼게요. 요런 컬러거든요. 그래서 입술에 칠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나빠도 어쩔 수 없지 뭐. 없는데 어떡하겠어. 그죠? 응? 별론데? <laughs> 어, 어떡하지? 이게 하얀 기가 있어가지고 일단은 립밤을 발라서 놀란 마음을 다독여 마스카라를 해줍니다. 마스카라도 바로바로 세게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. 요렇게 갖다 댄 다음에 멈춰요. 그 다음에 차가 어느 정도 안정됐을 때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. 멈추고 빼주고 멈추고 빼주고. 이렇게 립스틱 같은 중요한 걸 <laughs> 가져오지 않았을 때 할 수 있는 방법이 몇 가지 있는데, 일단 약속 장소 근처에 뭐 백화점이나 화장품 가게, 약국, 뭐 기타 등등이 있는지 확인한다. 그리고 일행, 가서 만날 사람이나 뭐 저랑 같이 있는 사람한테 립스틱 혹시 가져오고 있어? <laughs> 이렇게 카톡을 보내거나 전화를 해서 립스틱 있어? 나 립스틱 좀 빌려줘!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어, 나 있어! 빨리 와! 이렇게 하면 오! 살았다! 그렇게 해서 가서 이렇게 빌리는 겁니다. <laughs> 내가 안 쓰고 넘어간 화장품이 있나 한번 체크하고, 아하, 요거, 네, 요거를 안 썼구나. 마스카라가 위에 찍혀가지고 아이라인이 지금 거의 이 센티미터 된 거 보이세요? <laughs> 제가 빨간불 될 때 연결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빨간불이 안 돼요. 그래서 아쉽지만 아쉬운 대로 요렇게 마무리로 한 번 더 쿠션으로 목이랑 요런 데를 점검을 해줍니다. 목적지에 도착을 하면 얼굴을 한번 마지막으로 점검하고 내리는 거예요. 네. 끝! 오늘 이렇게 이동 중에 차 안에서 <laughs> 메이크업하는 혼돈의 영상을 <laughs> 완성하게 되었습니다. 네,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, 또 다른 유용한 메이크업 정보들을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카풀 메이크업 완성!